안녕하세요. 이천컴퓨터Z입니다. 오늘은 겔사에서 나온 DDR5 메모리 CL30 GEMINI RGB White, DDR5 6000이죠. 네, 6000 메모리를 인텔 울트라5 225F 그리고 B860M-A 와이파이 보드와 함께 XMP 설정이라고 하죠. 네, 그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일단 메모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겔사에서 나온 제품이고요. 네, 요 메모리는 32기가예요. 16기가 두 개로 구성되어 있고, 그리고 기본 클럭은 4800이고요. XMP를 적용하면 6000까지 올라가는 제품입니다. 일단은 메모리를 꼽아 볼 거고요. 일단은 메모리를 여기에 두 장 꼽고 부팅을 해 보겠습니다. 일단 부팅을 해보고, 부팅을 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불빛이 나오는 RGB죠. 네, RGB가 나오는 메모리입니다. 부팅을 하고 여기 BIOS 화면에 들어오면 여기 B860M-A 여기 BIOS 화면인데, 요즘에 나온 보드는 좀 XMP나 이런 것도 overclock을 쉽게 할 수 있게끔 나왔나 봐요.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 메모리라고 있습니다. 뭐 standard 방식도 있고 올리면은 XMP 1이라는 방식도 있는데, 여기 눌러보시면 1로 하게 되면은 바로 6000까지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. 뭐 요걸 안 눌러도 여기 보시면 memory try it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는데, 여기 보시면 memory try it이라고 적혀 있죠. 요거를 disable해서 여기 고를 수 있는 게 있어요. 저는 이게 DDR5 6000 CL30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누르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XMP를 할 수 있게끔 메인보드가 나왔습니다. 그리고 이런 식으로 안 해도 여기 advanced 들어가서 여기 overclocking 누르면 이제 CPU도 뭐 overclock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것도 나오지만, 밑으로 쭉 내리시면은 네, 여기 메모리 세팅, D램 세팅이라고 있습니다. 여기에서도 여기 XMP를 누르면 이렇게 enable로 바꾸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네, 자동으로 되는 걸 보실 수 있어요. 일단은 여기 보시면은 얘를 이렇게 바꾸고 XMP 1로 바꾸면 자동으로 6000으로 네, 바뀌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저장 후 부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지금 부팅 되고 있고요. 일단은 6000으로 잘 잡혀 있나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팅 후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컴퓨터 부팅은 완료하였고요. CPU-Z를 켜서 네, 메모리가 XMP가 잘 됐나 확인을 한번 해보고 있습니다. 지금 6000으로 떴고요. 그리고 슬롯 4를 눌러도 똑같이 6000으로 뜹니다. 이거 XMP를 하지 않으면은 이제 4800으로 떴겠죠. 네. 그리고 요거까지 한 다음에 이제 시네벤치나 뭐 3D 마크 같은 걸로 테스트를 한번 하면은 더 좋고요. 그리고 컴퓨터가 꺼지나 안 꺼지나 혹시나 블루 스크린이 뜰 수도 있으니까 그런 테스트를 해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오늘은 메모리 XMP 하는 법을 좀 알아봤는데요. 네, 뭐 AMD도 비슷해요. 근데 뭐 보드마다 틀리기 때문에 네, XMP 하는 법이 네, 근데 뭐 요즘에는 보드에서도 네, 알아보기 쉽게끔 잘 나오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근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겔사에서 나온 거나 뭐 요즘에 A데이터나 뭐 이런 등등 이런 데서 나온 것들은 이제 보통 뭐 6000이나 6400 뭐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 보통 처음에 4800으로 잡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메모리들은 한번 <clears throat> 쓰라고 나온 거기 때문에 오버클럭 하면서 쓰시면은 컴퓨터 성능이 더 좋아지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네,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